13장 천도와 유불선. 천도와 유도, 불도, 선도. 1. 우리 도는 끝없는 무형에 근원하여 이치와 기운의 세계에 드러났습니다. 그러므로 그 뿌리는 천상과 지하까지 뻗었고 이치는 혼원한 큰 기운에 감춰져 있으며 깊고 미묘한 조화는 천지일월과 하나로서 무궁합니다. 우리 도의 진리는 쉬운 것 같지만 깊은 근본까지 밝혔고 속된 것과 고상한 것을 분별하지 않고 가까이 접할 수 있지만 먼 곳까지 헤아릴 수 있고 일견 세상 물정에 어두운 것 같으나 가장 밝은 것입니다. 2. 우리 도는 이치의 근원에서 유도와도 같고 불도와도 같고 선도와도 같으나 실인즉 유도 아니요 불도 아니요 선도 아닙니다. 그러므로 세상에 비길 데 없는 무극대도라 하였으니 옛 성인은 다만 지엽만 말하고 근본은 말하지 못했으나 우리 수운 대선생님께서는 천지, 음양, 일월, 귀신, 기운, 조화의 근본을 처음으로 밝히셨습니다. 진실로 총명하고 덕에 도달한 이가 아니면 누가 능히 알겠습니까? 이 이치를 아는 이가 적으니 탄식할 일입니다.